다 함께 기도 들으심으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힘을 주셔서 주어진 삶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거룩한 마음, 이타적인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오늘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내가 믿는 분, 내가 의지하는 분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다시 되새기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그 은혜와 인도하심을 다시 기억하게 되는 시간이 되게 하셔서 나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또한 거룩한 갈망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함께 찾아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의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한 세금 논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잠시 내용을 살펴보면 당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바리새인과 헤롯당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들을 보내며 예수님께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 것인지 물었습니다. 이 질문은 당시 유대의 상황을 볼 때 예수님을 책잡기에 아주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 땅은 로마의 식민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로마의 명령에 따라 세금을 바쳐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두고 유대인들은 두 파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한쪽은 로마의 편을 들며 세금을 내는 것이 옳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쪽은 세금 내는 것을 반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세금 내는 것을 거부한 사람은 일부 혁명가들 뿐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갈릴리에서 유다라는 혁명가가 있었는데 그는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주장하면서 세금 거부 운동을 이끌었습니다. 이에 로마 황제는 시리아의 총독을 파견하여 잔인하게 진압합니다. 또한 로마 정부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혁명에 참여한 사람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처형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은 보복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세금을 냈지만 세금 내는 것을 반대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대로 헤롯 땅 사람들은 친로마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세금을 내야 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치적으로 정반대의 입장에 있었던 이들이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손을 맞잡은 것입니다. 이것은 그만큼 그들의 눈에 예수님이 가시처럼 느껴졌음을 반증합니다. 또한 그들의 공격이 점점 더 매서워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오늘 세금에 대한 질문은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람들은 메시아가 이스라엘을 새롭게 세울 것이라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믿었던 메시아가 로마에게 세금 내는 것을 옳다고 말하면 적지 않은 무리가 예수님에게서 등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반대로 세금 내는 것을 반대한다면 헤롯 땅 사람들이 예수를 로마 군인에게 고발하여 잡아가게 하였을 것입니다. 이리 보나 저리 보나 기가 막힌 계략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계략을 꿰뚫어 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나를 시험하려고 하느냐? 데나리온 하나 가져다가 나에게 보여라. 당시 일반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돈은 데나리온이라고 불리던 은전이었습니다. 성인 남성이 하루 일하면 데나리온 한 닢을 받았으니 꽤 가치가 높은 셈입니다. 그들이 데나리온을 가져오자 예수님이 그들에게 물으십니다. 이 돈에 있는 초상은 누구 것이며 적힌 글자는 누구를 가리키느냐? 당시 데나리온 동전의 한 면에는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었고 둘레에는 로마 글자로 황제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또 다른 면에는 황제의 아내의 모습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 질문에 그들이 답을 합니다. 가이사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그렇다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하셨습니다. 이 대답을 들은 그들은 이 답을 한 예수님에 대하여 크게 놀라게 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탐복하여 떠나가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그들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답을 살펴보면 이 답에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표면적으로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돌려주라고 했으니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고발할 빌미를 제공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그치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려라 라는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이 말씀으로 인하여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책잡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이 표면적으로 보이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 대답 이면에는 표면적인 의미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세금을 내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세금을 내지 않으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의 사고 자체를 부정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세금을 바쳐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에 대한 논쟁에는 참여할 뜻이 없었던 것입니다. 다만 예수님은 세금을 내지 않으면 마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처럼 여기는 그들의 생각, 또한 세금을 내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처럼 생각했던 그들의 생각을 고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임의로 정하고 생각한 것을 하거나 하지 못한다고 해서 거룩해지거나 세속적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알려주시고자 하셨을까요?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돌려라 라는 말씀에 담겨져 있다 생각되어집니다. 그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무엇을 우리의 최종적인 권위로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를 생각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회 구성원으로 지켜야 할 것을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는 작지만 권력을 가진 존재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늘 상황에 따라 갑이 되기도 하고 을이 되기도 하지만 작은 힘이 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름의 힘을 가진 존재로 살아갑니다. 그 힘으로 무엇을 결단하고 또한 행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최종 권위가 하나님의 말씀과 주권에 있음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게 될 때 우리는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나에게도 작은 권력을 주셨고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하여 많은 것을 허락하셨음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뜻을 기억하며 내게 주어진 것들을 그분의 뜻대로 사용하게 됩니다. 곧 해야 할 것들을 하게 되어지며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곧 복음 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결단과 행동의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특정한 일을 숫자화시키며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곧 어떤 특정한 일을 했다고 해서 주권을 인정하거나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특정한 일을 형평상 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은 주어진 삶의 방향성을 하나님께 맞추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고 있는가? 갈등하고 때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가능한 일인가를 묻게 되어지지만 여전히 나의 몸과 발과 시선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묵묵히 걸어가고 있는가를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그것이 어떻게 나의 삶에 적용되어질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내게 주어진 그 작은 힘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지금 우리 시대에 너무나 필요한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계 전염병으로 인하여 우리 앞에 풀어야 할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대안으로 학자들은 모두 공존과 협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예전과 같이 똑같은 삶을 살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서로 져야 할 짐을 나눠서 지라고 합니다. 서로가 질 수 있는 만큼의 피해를 감당하라 합니다. 그래야만 새로운 시대에 적응하며 살아갈 수 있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강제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최종적인 권위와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고 믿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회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내게 주어진 그 작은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야 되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모쪼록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에게 돌려라는 말씀에 담겨있는 의미, 곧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주어진 힘을 온전히 사용하라는 의미, 이 의미를 기억하며 오늘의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하며 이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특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우리에게 허락된 작은 힘을 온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살리는 데 쓰임받게 하옵소서. 위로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정의와 공의를 세우며 바로잡는 데 사용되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복음 증거하는 일에 사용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지금 당면한 여러 가지 문제들에 하나님의 사람이 또한 하나님의 복음과 말씀이 답이 됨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을 기억합니다. 주님 또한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주님을 기억하며 마음 자극하실 때에 그렇게 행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어제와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때론 지겹고 힘들고 시간이 너무 허무하게 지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지금 이 순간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약속과 말씀으로 새 힘을 얻게 하옵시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만나는 사람에게 따뜻함을 표현하게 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어려움에 있는 우리의 상황도 주님 아십니다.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합니다. 주님 우리를 돌봐주시고 좌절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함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